권영진 대구시장과 윤종진 경상북도 행정부지사가 김해 신공항 재검증을 논의한 것에 대한 대구 경북의 요구사항을 전달하기 위해 이십오일 국무총리실을 방문했습니다. 그동안 대구시장과 경북도지사는 부산, 울산, 경남의 김해 신공항 검증을 예의주시하고 기회 때마다 대구 경북의 명확한 입장을 국토부에 밝혀왔습니다.
총리께서 일정이 있으셔서 뵙지는 못하지만 이 내용.
뭐 재검증한다는 거는 전혀 근거도 없고 갑자기 또 장관하고 만나가지고 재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검증을 수용한 국토부의 행태를 묵과할 수 없다는 판단으로 이번에 국무총리실을 방문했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일관성 없는 정부 정책 추진과 김해 신공항 재검증 수용 합의가 국가와 영남권에 미치는 파장에 대해 우려를 표하고 재검증 요구를 재고해 줄 것을 강하게 요청했습니다.
이런
특히 김해 신공항 건설이 아무런 여건 변화도 없는 상황에서 단지 정치적 환경 변화를 이용해 국책 사업을 뒤집으려는 지역 이기주의를 지적하며 총리실 차원의 합리적 정책 판단을 당부했습니다.
합의하고 세계적인 전문기관이 용역을 거쳐서.